대단원 학습평가 육 번. 다음 그림과 같이 줄의 길이가 이 미터인 그네가 앞뒤로 사십 도씩 흔들렸을 때 지점 A는 가장 낮은 지점 B보다 몇 미터 더 높은지 구하시오. 아, 그네 그림이 있어서 좀 불편해서 오른쪽에 다시 한번 그림을 그려봤어. 어, 여기서 오비의 길이하고 오에이의 길이가 어떨까? 아, 이게 둘이 길이가 똑같아. 그림은 조금 이런데, 그래서 그 오에이의 길이는 얼마다? 이라고 이렇게 써놓으셔야 돼. 이 미터. 그러면 우리가 이제 각도를 몇 도? 사십 도라는 걸 특별하게 주어졌으니까 어, 사십 도하고 지각 있는 데가 밑변, 그 다음에 에이에이치가 높이, 이제 빗변이 되겠지. 근데 우리가 실제 물어본 거는 누구를 구하라고 하는 거냐면 에이치비의 길이를 구하라는 거야. 에이치비의 길이. 근데 에이치비의 길이를 먼저 구하는 게 아니라 오에이치의 길이를 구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, 어, 반지름에서 오에이치의 길이를 빼서 이제 계산해 줄 거야. 식으로 다시 한번 써보면 비에이치의 길이는 이 빼기 오에이치를 해주면 된다. 근데 오에이치를 구하려고 보니까 빗변과 밑변과의 관계를 쓰면 되지 않을까? 빗변과 밑변 삼각비 중에서 뭘 써야 돼? 아, 코사인을 써야겠지. 그래서 코사인 사십 도는 빗변이 얼마? 이. 밑변이 얼마가 되지? 오에이치가 되겠지. 양쪽에 이를 곱해주면 오에이치는 이 코사인 사십 도가 되겠고, 여기에 대입을 하면 이 빼기 이 코사인 사십 도. 이걸 이제 계산해주면 우리가 원하는 이제 답이 나오겠지. 우리는 여기까지만. 실제 문제에서 사십 도 값을 주어지면 이제 넣고 계산을 끝까지 완료해야 되고.